왜 안 돼?
어.
네, 안녕하세요. 타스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카맨입니다. 이번에는,
이 편, 이 편.
이번엔 이 편인데, 지금, 지금 만약에 존댓말이 안 나와도 괜찮, 어, 조금 이해해주세요.
세 명, 세 명, 빨리 들어오세요. 그냥 아무나, 문 닫아, 잠궈.
잠궜다. 나이스.
세 명, 세 명 됐다.
예삐. 안전하다. 저, 정말 안전.
트리플. 예.
죽지 않았다.
여기, 밖에 아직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어.
오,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우와. 왜 이렇게 진짜 많이 죽었죠?
왔다.
응. 어. 근데 원래 노래 이거 아닌데.
둥글게 둥글게 깨객 둥글게 둥글게 깨객 둥글게 둥글게 깨객 둥글게 둥글게 깨객 둥글게 둥글게 깨객.
음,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글래스 메이커도 살 것 같습니다.
한 명 완료! 빨리 들어가세요.
한 명 완료. 나이스!
네, 전 들어왔어요.
난 살았.
전 살았어요. 사, 어.
난 살았다. 빨리 살아야 된다. 갔나? 아니야. 어.
응?
숨어있어.
아직도 청소 중이야? 아, 청소가 잘못 번역되었는데
뭐, 그, 처리하는 중 이런 건가 봐요.
죽이는 중.
처리.
아, 어차피 저희 아동용 아니에요.
둥글게 둥글게 깨게 둥글게 둥글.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아, 타카맨 아니어도 그냥 아무나 들어오세요. 아, 타카맨님도 가능해요. 아, 빨리. 저기요? 그냥 다른 곳 가.
오! 나이스. 잠금.
어, 뭐야. 두 명인가? 아니네, 세 명 맞네.
안전금고.
다행이다.
저도 들어왔습니다. 하하하.
아, 이거 왜 안 되지, 이거? 이게? 아, 분명히 됐었는데.
어. 한 명 죽었고.
오.
예.
<sighs> 아, 지, 숨 참고 있었어요.
어. 와. 와, 이거.
어, 이렇게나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합니다.
참, 참고로 이거 오징어 게임, 게임, 아니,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 죽이, 죽은 거랑, 랑 오인 육, 육각, 육각 거기 게임에서 죽은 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 그, 아무튼 그래서 열네 명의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거, 둥글게 둥글게 해서.
좀 많이 죽은, 어, 뭐.
어.
와, 이거, 이거 생존, 생존. 아, 오, 오징어 게임에서도 이런 거 있는데.
아, 때려서 죄송.
이거, 뭔데, 이거 오엑스.
아, 글래스 메이커는 지켜야 되는데.
오엑스! 이거, 아, 타, 타카메님 때리면 안 돼요, 그냥.
님 안 붙여도 된다. 됩니다.
아유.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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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
그래도 저보다 나이가 많은, <laughs> 네. 아, 아, 아!
여기서 저는 은신할 수, 있- 저는 여기서 은신하겠습니다.
예? 음,
이러면 잘 안 보이겠죠?
타, 와.
이렇게 침대 속에 이렇게 숨어 있으면 이제 안 보이겠죠? 검은색이니까.
그냥 피해. 그냥 때리지 말고 피, 피해.
다 갔나?
역시 타스맨은 속도가 빨라. 아!
다 간,
어! 와, 이거 다행히도 딸피는 아니다.
나이스. 어, 한 명 또 죽었다고 합니다.
근데 전에, 저, 전에 이거, 이거, 전에, 네, 이거 비밀이긴 한데, 이거, 아, 아,
아, 말하지 마세요, 그러면. 아, 조금만 말하세요.
어, 한 판 했, 했긴 했는데, 이거 망해가지고, 그, 근데 그때는 이거 안 나왔어요.
그런데 솔직히, 이 타스가 그, 노트북 그, 그걸 잘 못한 곳으로 나오겠네요.
음. 설탕 뽑기, 설탕 뽑기, 세모!
그, 마지막 화 분량이 가장 많을 테니까.
응, 이거 아, 뭐일지 몰라요. 일단 같은 거 합시다. 일단 저 여기가 감이 좋아요.
음, 어, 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저기 사람 없는 곳으로 한번 가볼래요. 글래스 메이커랑 저는 이제 한 팀입니다.
그럼 저도 이제 여기, 저도 그럼 여기 할게요.
한 패예요. 음.
설마 우산은 아니겠지? 그래도.
세모!
아, 세모! 아! 와, 저기 했으면 죽을 뻔했다.
어딘데요? 아, 우산?
와, 지, 세모, 타카를 따라가기 잘했다.
세모 하니까 좋죠? 다행이죠?
와, 이거 바, 이거 방향키로 하는 거야, 이렇게.
우산, 우산 그, 만약에 당첨됐다면은 죽었을걸요?
맞죠?
업데이트 좀 됐어요. 근데 이게 일 편이라 좀
다르게. 어, 조금 깨졌네요.
저도 살짝 깨진 것 같아요.
어. 어! 응? 만약에 여기 님이 만약에 저쪽으로 갔다면은 저기, 저기 가장 옆으로 갔다, 갔었더라면은 님은 우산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왜, 어 뭐야 이, 아, 이, 아 이거 누르고 했었어야 돼? 그럼 이때까지 시간 날린 거잖아. 아, 아,
한 네 번 정도 깨지면은 아마도 네 번 정도 저, 저렇게 되면은 아마도 죽을걸요?
신중하게,
음. 신중하게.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근데 그렇게 또 겁나 많이 천천히 하면 안 되는 게 이제 곧, 있, 곧 있으면 시간 다 돼요.
아, 조금 팍팍 해봐요. 팍! 팍! 또 죽을 운명입니다.
아!
부활하세요.
아, 부활하기 귀찮은데. 행. 아,
살아남으세요.
에이. 아니, 제작자님 왜 안 알려줬어요? 버튼 누르라고. 제가 그거 안 누르고 해서 시간 날렸잖아요.
아마도 그 마우스로 하거든요. 그. 여러분!
아니, 마우스, 저, 마우스로 안 하던데요?
저는, 저는 이 게임을 안 해봤지만, 그래도 안 할, 어?
이번 판은 이거 글라스 메이커랑 같은 팀 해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이거,
글라스 메이커랑 같은 팀이다.
마지막 단계는, 는, 따로 다음 편에, 네, 만들겠습, 다음 편에 찍겠습니다.
어. 글라스 메이커.
나이스. 근데 글라스 메이커는, 그런데 글라스 메이커는 이거 X에다 투표했는데,
아, 서영 부활하슈.
X에 투표해도 안 죽, 안 죽어요? 원래 몰랐어요?
아, 그런데 그렇게 쳐도 우리는 O 눌렀으니까 다른 팀 아닌가요?
아니, 아니요? 같은 팀인데요?
저기서 아래에서 뭔가 총소리가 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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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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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오! 글라스 메이커!
어, 오, 오!
사람은 그냥 이거 그냥. 근데 원래 원래 마지막 게임에서는 두 명이어야 되지 않나?
이게
원래 마지막에서는?
마지막, 마지막 게임은
그러면은 다시 이거 밤 전쟁 시작되겠네. 이거 살아남으세요 그거.
따로, 따로 찍을게요.
조만간 로비로 이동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단계는 는 다음 편에. 그럼 안녕.
안녕.